할렐루야, 새생명 가족 여러분, 어, 새해를 다시 시작하면서 우리 속화, 속회 공과 시간을 대합니다. 아, 이월 달부터 속회를 모이기로 계획을 세우고 준비하는 중인데, 아, 이 오미크론, 오미크론이 에, 계속해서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더욱더 우리 각자 조심해서 모이는 일들에 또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당분간 영상으로 이렇게 함께 속회 공과를 나눕니다. 공과를 통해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제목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예전처럼 한 주간의 삶을 나누고요. 서로 정말 아팠던 일들, 또 즐거웠던 일들, 사실 참 안에 있는 것까지 함께 나누기가 어려운 그런 일들이지만 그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함께 나누는 일들이 중요합니다. 조용한 기도를 드리고 찬송하고 기도를 맡은 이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아, 우리가 대표 기도를 할 때 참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 대표 기도가 아, 이렇게 기도의 내용이 중복되지 않도록, 아, 이 사람이 기도하고 저 사람이 또 기도하고 또 이 사람이 또, 또 기도하고 하지 않도록 아, 서로 서로가 이렇게 조심하면서 서로 다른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그게 성숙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같은 그런 기도가 반복되지 아니하도록 잘 우리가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곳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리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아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안식일에 베데스다 연못 행각에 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회복되어 자리를 들고 가던 그 사람에게 안식일 규정을 위반했다며 나무랐고 이를 고친 예수님까지 박해했습니다. 이 일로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신분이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안식일에 그 병자를 고친 사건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인생의 아픔을 치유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삼십팔 년 동안 앓고 있던 사람에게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는 병이 낫고자 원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며 답답한 현실을 호소하지요. 예수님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고요. 이 모습을 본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이 옳지 않다며 지적합니다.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율법에서 규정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장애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일보다 종교 규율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종교적 열정은 뛰어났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안식일 성수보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치유와 회복을 더 가치 있는 일로 여기신 분이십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떠나지 말고 증거합니다. 삼십팔 년이나 앓았던 사람은 그토록 원하던 고침을 받았지만 정작 자신을 치료한 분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얼마 뒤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이 사람을 다시 만나 더 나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육체의 질병보다 영적 타락의 죄가 더 심각한 문제임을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치료받은 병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주 안에서 거룩하게 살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율법의 형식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무시하고 병자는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신을 고치신 분이 예수임을 증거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은혜 받은 이답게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은혜를 열심히 증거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이 일로 하나님과 동등된 권위로 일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어겼다고 박해하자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며 안식일에 일하신 이유를 밝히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께서 아버지가 맡겨주신 일을 하는 것인데 이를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 규례뿐 아니라 신성까지 모독했다며 격분했습니다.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먹었을 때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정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권위로 사람을 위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하신 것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영혼서부터 시작해서 육신의 이르기까지 세상 모든 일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에 고쳐야 할 질병이 있다면 치료하는 것이 마땅하고 슬픔과 고통에 처한 이들은 해방되어야 합니다. 율법이 든 안식일은 법을 위해 생명을 살리는 일을 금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 병든 것과 약한 것을 회복시키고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을 증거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고 이제 말씀을 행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묵상 질문과 아, 그리고 삶의 적용이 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오랜 질병의 문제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아, 그럴 때 정말 우리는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처럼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사람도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낫고자 원합니다. 그러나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끝까지 잊지 말아, 어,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질병의 문제는 하나님을 기도하고 또 간구하고 간절한 마음 가지고 열심히 치료받고 해야 합니다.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주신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로 내가 경험한 예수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있습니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늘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은혜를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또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증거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신앙과 사역으로 핍박받을 때 어떻게 행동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정면으로 돌파합니다. 이 신앙과 사역입니다. 내가 잘못한 일로 핍박받을 때 그건 분명히 우리가 아, 정말 회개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신앙과 순수하게 신앙과 사역으로 어려움이 있을 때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조금 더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삶의 적용은 머리로 배운 지식이 아닌 삶에서 체험한 신앙 고백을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뭐 당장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말이죠. 우리 함께 나누면서 정말 내가 아, 이루어야 할, 내가 또 전해야 할 내 신앙 고백이요. 책에 기록된 신앙이 아니고 누구 뭐 어떻더라가 아닌 나의 신앙 고백이 참으로 매우 소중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정말 내 삶에서 우러나는 신앙의 고백이 함께 나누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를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서로 각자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난 다음에 우리 합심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온 세계를 위해서, 특별히 이 땅의 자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요. 찬송과 헌금을 하고 어, 기도 마침 기도로 주기도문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마치면서도 끝, 시작서부터 마지막까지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뭐 리더하는 숙장이나 아니면 어, 다른 사람이라도 모두가 다 이 분위기가 항상 은혜로운 일들, 아, 남들 이렇게 비판하고 평가하는 그런 일들이 아닌 서로 주님의 은혜에 이렇게 함께 찬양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가지고 서로 축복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주간 여러분 각자 각처에서 정말 주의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하고 또 주님을 전파하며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의 삶의 고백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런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겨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